준비하려고요. 그림자가 져서 조금 색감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삐아, 삐아 오 파우더 팩트 삼 호 블러썸 핑크. 또 저는 파운데이션이든 뭐든 쿠션을 바르든 뭘 어떻게 하든 쌩얼이 아닌 이상 무조건 광을 다 눌러주거든요. 일단 제가 그렇게 지성 피부는 아닌데 광이 돌면 머리카락이 붙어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샵에서도 무조건 파우더 처리를 하고 평소에도 파우더 처리를 합니다. 제가 다른 것도 써봤는데 지금은 이 파우더에 만족을 하고 있고 너무 하얗게 안 떠서 좋아요. 제가 실수로 색감 조정을 못하는 날도 있는데 그럴 때도 이게 좀 만만하게 잘 쓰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저는 눈이랑 볼을 색깔 맞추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색깔을 맞출 때의 단점이 어, 이 아이섀도우를 쓰면 어떤 블러셔를 써야 하지? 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. 제가 또 메이크업을 잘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블러셔로 아이섀도우를 합니다. 오늘은 이 색깔을 사용할 거고요. 샤넬의 사십사 번 나르시스라는 블러셔입니다. 그리고 저는 코 끝에도 꼭 발라줘요. 그냥 좀 코가 짧아 보이는 것 같아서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아이섀도우는 끝. 블러셔도 지금 해버립니다. 왜냐? 귀찮으니까. 좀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쓰거든요. 색감 진하지 않게. 물론 남들 눈엔 진할 수 있는데 저한테 진하지 않을 정도로 오늘 좀 진하게 된 것 같네. <laughs> 그리고 제가 혈색 넣는다고 발랐던 립은 에스쁘아의 꾸띠르 립 틴트 글레이즈 허쉬드 체리입니다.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.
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려요, 펜슬로. 그래서 저는 이런 아이섀도우를 쓰거든요. 이거는 맥 이십구 팔레트에다가 어, 제 기억에는 오메가, 오메가 하고 비슷한 뭐 그런 계열의 색깔을 두 개를 이렇게 섞어서 넣어놨거든요. 하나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여기 보면 진한 색깔로 미야오라 오백칠십이 번 브러쉬가 이렇게 좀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거를 가지고 눈썹이 있잖아요. 그러면 눈 밑에 선을 이렇게 잡아줘요. 그리고 연한 걸로 앞을 끌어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선을 만들고, 이것도 미야오라 백팔십 번 약간 뭉툭한 브러쉬로 여기서 연한 색깔을 채워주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눈썹 완성! 엄청 빨리 완성되죠? 저는 그래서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눈썹을 그립니다. 근데 평소 샵에서는 펜슬 쓰고요. 집에서는 제가 못하니까 그 퀄리티를 못 내니까 이렇게 제 눈썹 색깔에 맞는 아이섀도우를 찾아서, 그럼 눈썹 완성! 어, 이목구비가 살아나네요. 눈썹을 그리고, 그리고 제가 유튜브 초반에 아이섀도우랑 그 눈 화장할 때 어떻게 쓰는지 말씀드릴 때 삼각존 제품을 잘못 말씀드렸더라고요. 하여튼 삼각존은 로라메르시에 아이 컬러 꼬냑이고요. 번호는 없는데 꼬냑이라는 색상으로 이걸로 삼각존을 채웁니다. 삼각존? 응, 네. 저는 삼각존 채우는 거 안 채우는 거 차이가 큰 거 같거든요. 물론 제 눈에만요. 그래서 샵에서도 삼각존은 필수로 채우고 평소에도 화장을 한다 이러면 삼각존은 무조건 채웁니다. 그리고 남은 잔여량으로 이렇게 애교살 선을 이렇게 그려줘요. 이렇게. 근데 저희 집 지금 조명 같은 거 안 켜고 밑에 하는 거라 얼굴에 그림자가 계속 지네. 하여튼 이렇게 눈화장 끝! 진 줄 알았는데 아이라이너까지.
여기 너무 길게 그려져서 이렇게 눈화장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. 마스카라는 귀찮으니까 포기할게요. 아, 해야 되나? 아, 해야겠지? 보여준다고 했으니까. 이렇게 뷰러로 저 진짜 다, 저는 진짜 메이크업 별거 없거든요. 이렇게 뷰러로 잡고 여기를 닦아준 다음에 눈 밑에 속눈썹이 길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찝어줍니다. 클리오, 클리오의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이십 번 탱글가닥을 쓰고 있어요, 지금. 그럼 엄청 바짝 올라가죠. 잘 찍히고 있는 거 맞을까? 이렇게. 저는 아래 속눈썹 바를 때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마스카라를 세워서 바르거든요. 됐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. 이거는, 어, 제 기억으로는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다이아몬드 더스트라는 일루미네이터 파우더 샤넬입니다. 이걸로 코끝을 바르고, 근데 이게 빡세진 않거든요. 그 하이라이팅이. 은은해요. 은은한데, 그쵸? 지금 밖에서 햇빛 들어오는데 이렇게 광이 살짝 돌아요. 그리고 이것도 샤넬의 일루미네이터 파우더고 사십 번 화이트 오팔입니다. 이제 이렇게 생겼거든요. 눈 앞머리랑 애교살을 한번 밝혀줍니다. 저는 한 번에 한 제품으로 여러 개를 끝내는 걸 좋아하는데 제품 많이 쓰지 않으려고 귀찮아서 어, 한번 살짝 이렇게. 아, 아, 제가 사실 코 쉐딩을 잘 안 하거든요. 귀찮아서. 아, 근데 오늘은 하겠습니다. 투쿠포스쿨의 Veiled Contour Fog Ash입니다. 이거 살 때 이런 조그만 퍼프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막 화장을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서 코 중앙을 끊어줍니다. 왜 끊어주냐? 코 짧아 보이려고, 중안부 짧아 보이려고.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어! 너 카메라 떨어지지 마. 이렇게 라인을 좀 잡아주는데 좀 세게 바른 것 같긴 한데 안 돼, 안 돼! 이렇게. 아, 자꾸 카메라 떨어져요. 저는 콧대는 안 세웁니다. 제가 이목구비가 좀 진해서 콧대까지 세우면 좀 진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어디 거죠? 홀리카홀리카 멜로우 블러링 립 펜슬 공오 번 클레이 로즈. 이! 클레이 로즈로 립 라인을 좀 뭉갭니다. 아, 전에 발랐던 게 그대로 있네. <laughs> 아, 부끄러워라. 이렇게. 그럼 좀 두께씨 입, 입술이 되죠? 이 두께씨 입술에다가 어, 샤넬 핑크누드 팔십육 번 이거 dual pen, dual lip pencil? Dual lip인데 이걸로 전체적으로 색을 맞춰요. 그리고 최고의 도구는 손이잖아요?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손으로 합니다. 왜냐? 너무 귀찮기 때문이죠. 그럼 립이 두 배가 됐죠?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이 에스쁘아 립으로 다시 네, 입술을 생기를 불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하면 끝인데 어, 머리를 할까? 해야겠죠?
짠! 이제 머리를 해볼게요. 고데기는 글램팜 거 쓰고 있어요. 빗은 쿠팡에서 샀습니다. 만 원에 두 개? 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쿠팡에서 샀는데 아, 머리가 안 말랐네. 제가 머리 하는 것도 귀찮아해서 고데기도 자주 안 하거든요. 사실 고데기는 앞머리만 돼 있으면 되니까. 끝! 지지만 앞머리 만지고 이제 좀 해볼게요. <laughs> 만지긴 해야 돼서 아, 이렇게 만지면 안 되는데 안 말렸을 때 절대 머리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저처럼. 저는 모든 만사가 귀찮은 아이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는 걸 참으로 좋아합니다. 이렇게 말을 하지만 결국엔 또 결국엔 한다는 거. 근데 좀 깔끔지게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렌즈 무늬를 종종 하세요. 렌시스의 스텔라 그레이를 쓰고 있습니다. 평소에는 사실 투명 콘택트 렌즈를 끼는데 뭐 일이 있거나, 그러니까 일이라는 게 친구를 만나거나 이럴 때는 무조건 컬러 렌즈를 끼는 편이고, 촬영이나 이런 때에는 대부분 컬러 렌즈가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콘택트 렌즈를 낍니다. 눈이 안 좋아가지고. 저는 그리고 헤어도 잘 못 만지는 편이에요. 이렇게 미적 감각이 뛰어난 편은 아니어가지고. 다 했다. <laughs> 너무 빨리 끝내가지고 당황하셨을 수도 있겠다. 그리고 저는 이런 선들은 이런 집게핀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. 이렇게. 끝! 오늘 아침 화장은 끝입니다. 이제 좀 쉬다가 열한 시에 네일을 받으러 가볼게요. 제가 브이로그를 한번 야무지게 찍어보겠습니다.